이준석의 목표는 뭐냐? 펨코, 디씨 뭐 이런 데 있는
음. 아주 일부의 그런 사람들.
네.
네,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일부 요 커뮤니티 중독자들만 일단 킵을 해가지고 내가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잘하면 한 십 퍼센트 정도 요것만 보여주면 어차피 보수 정당은 개박살이 날 거니까 나한테 이 정도의 득표력이 있다는 것만 보여주면 내가 저거 잡아먹을 수 있어. 그 증거가 뭡니까? 안철수가 와서 비는 거예요. 단일화 해달라고.
아, 네.
김용태가 와서 비는 거예요.
네.
단일화 해달라고. 친윤들이 전화해서 난리다 지금.
네.
김문수 이번에 한 밀어주고 뭐 당권 줄게.
음.
어, 네 맘대로 먹어라.
거래하자고 난리다.
막 이렇게.
근데 그 얘기 상당히 신빙성 있는 얘기입니다.
응.
네.
친윤 당권파들은 방법이 없어요. 어차피 이대로 가면 대선 개박살나고 자기네 책임론을 뒤집어 쓰고 한동훈한테 당권을 넘겨야 됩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건 못 보거든.
음.
아, 그건 죽어도 안 돼.
어, 안 되거든.
네.
한동훈이 들어오면 진짜 그야말로 정치적 학살을 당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재명 후보한테 지는 거는 별로 안 무서워.
어, 그런 건 이미 진다고 생각하고.
우리는 어차피 거대 정당의 보호를 받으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럼 뭘 해야 되냐?
음.
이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이 울타리, 이걸 지켜야 돼.
음. 어.
이게 내 거야 돼. 그러면 한동훈은 죽어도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쫓아냈던 준석이를 데리고 와가지고 둘이
어.
진짜 철판이야.
붙여가지고 당권을 다시 먹자.
음.
철판이야. 야, 미안했다.
이준석 용병을 데려와서 다시 먹자.
야, 와라. 어.
저희가 그때 한번 얘기했잖아요. 얘네는 어차피 머리 없는 세력이에요.
예.
대가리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돼? 꼬아오는 거야.
음.
와서 그냥 갖다 끼워 맞춰. 안 맞아도 상관없어. 그냥 해. 왜냐면 매, 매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당권 경쟁은 이준석 데리고 치른다 라는 계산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
아.
자.
그럼 이준석 입장에서 뭐만 보여주면 돼요? 팔 퍼센트 십 퍼센트만 보여주면 돼요.
어.
요것만 잘 지키면 이건 대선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준석은 우리 펨코와 디씨들의 그 만족감을 위해서 자기네가 지금 전국 단위에서 주목을 받고 있다는 그 기묘한 컴플렉스를 채워주는 거.
어. 네. 어, 지금 만족감을 위해서 삼억을 태워?
아, 그거 가지고 종잣돈으로 해가지고 국민의힘을 먹으면 되니까.
<laughs> 네.
뭐 대중정치가 아니라 팬덤 정치네, 그냥.
어. 그렇죠.
정확하게 그겁니다.
예.
전향적인.
극우 포퓰리스트, 극우 포퓰리즘의 팬덤 정치죠.
음.